되게 열정적인 반응. 발라드 불러드렸는데 되게 빠른 락송 한 줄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벌써나 이렇게 무대 하나 한 곡 한 곡 훅훅 간 것 같죠? 마지막 노래만 남아 있습니다. 그러게요. 안 돼요? 노래하면 안 돼요? 제일 좋아하시는 노래 마지막까지 아껴두었는데.
더 많이 불러요, 더 많이.
<laughs> 네. 정말 뭐라고 할 말이 굉장히 많지만 말이 안 나오네요, 잘. 그냥 너무 재밌고요. 여러분들이 무대나 화면을 이렇게 바라보는 표정들이 되게 재밌어요. 더운데도 근데 더운데도 오늘 또 진짜 첫 가수부터 너무 어마어마한 탤런트들이 바로바로 이어서 노래를 해드리는데 제가 여러분들이 부럽네요. 그래도 노래 이렇게 열심히 들어주시고 중간중간에 호응 이런 거 너무 좋아요. 계속 해주세요. 한 곡 더만이라도 해주시고요. 마지막 곡 정말 이렇게 아껴두었습니다. 마지막인 만큼 좀 아쉽지만은 그래도 열심히 불러드리고 네. 꿈에 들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